여러분, 오래된 교과서 한 권에서 시작된 아주 흥미로운 역사 미스터리가 있는데요. 1930년대 식민지 조선의 한 지방에서 발행된 이 낡은 책은 겉으로 보이는 것과는 전혀 다른 이야기를 품고 있었습니다.
결국 이 이야기는 우리에게 이런 질문을 던지는 거죠. 어떻게 사람들을 돕기 위해 그들을 깨우치기 위해 만들어진 책이 도리어 그들을 통제하는 보이지 않는 도구가 될 수 있었을까요?
자, 이 모든 이야기의 한가운데에 바로 언문독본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1930년대 식민지 조선의 공식 한글 교과서는 왼쪽에 보이는 총독부의 조선어 독본이었어요. 그런데 오늘 우리가 파헤쳐 볼 책은 바로 오른쪽에 있는 언문독본입니다. 국가가 아닌 충청북도의 한 지방관청에서 발행됐다니 굉장히 이례적인 책이었죠.
이야기는 여기서부터 더 흥미로워집니다. 이 책을 만든 사람이 기시모토 기요히토라는 일본인이었거든요. 근데 정말 놀라운 점은요, 이 사람이 학자나 교육자가 아니라 당시 충청북도의 과장급 고위 관리였다는 사실이에요. 아니 대체 일본인 관리가 왜 직접 한글 교과서를 만들 생각을 했을까요?
자, 그럼 공식적으로는 이 교과서가 왜 만들어졌다고 했을까요? 기록을 보면요, 그 목표가 아주 숭고해 보입니다.
당시 신문 기사를 한번 보세요. 프로젝트의 표면적인 이유가 아주 명확하게 나와 있죠. 바로 농촌의 문맹을 퇴치하고 사람들을 계몽하겠다. 와, 겉으로 보기엔 정말 긍정적인 목표잖아요.
그리고 이게 그냥 뭐 작게 해본 프로젝트가 아니었어요. 규모가 어마어마했거든요. 불과 몇 년 사이에 무려 15만 부 이상이 인쇄돼서 배포됐습니다. 이 숫자만 봐도 이게 얼마나 진지하고 또 대대적인 계획이었는지 짐작이 가시죠?
하지만 이 선한 얼굴 뒤에는 전혀 다른, 어쩌면 좀 불길한 목적이 숨겨져 있었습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과연 이 엄청난 규모의 프로젝트가 정말 순수하게 교육만을 위한 것이었을까요? 진짜 목적이 따로 있었던 건 아닐까요?
자, 여기서 그들의 진짜 속내가 드러납니다. 핵심은 이거예요. 당시 조선 지식인들이 자발적으로 야학 같은 걸 만들어서 문맹 퇴치 운동을 벌이고 있었거든요. 이게 사람들한테 인기가 엄청났어요. 바로 이 점을 식민 정부가 파고든 겁니다. 그 영향력을 그대로 둘 수 없었던 거죠. 그래서 우리가 직접 통제하는 공식 교육 프로그램을 만들자. 그걸로 기존의 자생적인 민족운동을 싹 대체해버리자. 바로 이런 전략이었던 겁니다.
그럼 그 결정적인 증거는 어디에 있을까요? 멀리 갈 필요도 없습니다. 바로 그 교과서 안에 내용 속에 숨어 있었죠. 자, 지금부터 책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보시죠.
자, 책 목차를 한번 쭉 훑어볼까요? 소와 말, 부지런한 개미, 뭐 대부분은 아주 평범하고 교훈적인 내용들이에요. 바로 이게 이 책의 교묘한 점입니다. 겉보기엔 아무 문제가 없어 보이니까요. 그런데 저기 28장을 한번 보세요. 사대절. 굉장히 낯선 단어죠? 이게 대체 뭘까요?
사대절, 이 단어의 뜻을 알면 정말 소름이 돋습니다. 이게 뭐냐면요, 바로 일본 제국의 4대 국경회를 뜻하는 말이었습니다. 와, 이게 바로 그들이 숨겨둔 진짜 의도의 결정적 증거, smoking gun인 셈이죠. 그러니까 99%의 아주 평범하고 유익한 내용 사이에 자신들이 주입하고 싶은 1%의 핵심 이념을 교묘하게 딱 심어 놓은 거예요. 자연스럽게요.
자, 이제 모든 조각이 맞춰졌습니다. 이 낡은 교과서가 우리에게 주는 진짜 교훈이 무엇인지 이제는 명확하게 알 수 있겠죠? 겉으로 보기엔 문맹을 없애주는 고마운 교육 도구. 하지만 그 실체는 뭐였죠? 민족의식을 약화시키고 식민 통치를 더 쉽게 만들려는 아주 무서운 통제의 무기였던 겁니다.
결국 이 오래된 교과서 한 권이 정교한 선전, 그러니까 프로파간다가 어떻게 작동하는지 그 법칙을 생생하게 보여주는 셈입니다. 첫째, 통제는 언제나 당신을 위한 것이라는 자비의 얼굴을 하고 나타난다는 것. 둘째, 사람들이 자발적으로 만들어낸 좋은 움직임을 공식적인 제도로 흡수해서 힘을 빼버린다는 것. 그리고 셋째, 가장 강력한 세뇌는 99%의 진실 속에 1%의 이념을 섞는 것이라는 사실이죠.
결국 이 낡은 책이 오늘을 사는 우리에게 던지는 진짜 질문은 바로 이것 아닐까요? 세상에서 가장 순수해 보이는 지식조차도 이렇게 숨겨진 의도를 가질 수 있다면, 과연 지금 이 순간 우리의 생각과 세상을 만들고 있는 보이지 않는 교과서는 무엇일까요? 한 번쯤 생각해 볼 문제인 것 같습니다.